2025년 시즌을 위한 Libra Lures 브랜드의 완전한 신제품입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후베르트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하고 싶습니다. Largo XL. 그리고 이 순간 여러분은 스스로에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이런 미끼가 왜 필요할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종종 만약 우리가 클레니, 송어를 낚거나 트로우타리아 같은 낚시터에서 낚시를 하고 싶다면 거리가 필요합니다. 이 물고기들이 먹이를 찾는 거리를 잡아야 합니다. 즉 예를 들어 우리가 오드라 강에 있고 클레니가 우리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다는 것을 알거나 우리가 그들에게 다가가면 쉽게 도망칠 것이라는 것을 알 때 즉시 물고기를 잡을 기회를 잃게 됩니다. 이런 미끼로는 문제없이 먼 거리로 던질 수 있습니다. 30m 거리로 적절한 무게를 선택하면 가장 멀리 떨어진 장소를 공략할 수 있는 미끼를 갖게 됩니다. 트라우타리아의 예시입니다. 종종 대회 참가할 때 많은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의 강변에 많은 낚시꾼들이 있을 때 물고기들은 우리가 경쟁하는 낚시터에 더 먼 곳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물고기들이 멀리 있다는 것을 알고 있고 금속 미끼로는 도달할 수 없을 때 이렇게 큰 벌레가 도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낚시터에서 적절하게 보여지면 바로 그런 물고기를 잡는 성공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송어가 사는 강도 넓습니다. 단지 들판 사이를 흐르는 좁은 가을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거대한 강이 될 수 있습니다. 강, 마치 두니아 자체처럼 종종 정말 멀리 던져야 할 때가 있습니다. 거리를 두어야 하고 물가의 조건 때문에 특정 장소에 접근할 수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Largo XXL, 이런 종류의 낚시에 탁월한 선택입니다. 물론 4가지 향 버전으로도 제공될 것입니다. 치즈, 크릴, 마늘, 무향 버전과 추가로 이 눈까지의 입증된 효과적인 색상이 있습니다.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신축성이 뛰어난 소재로 기계적 손상에 강합니다. 이제 이 미끼를 어떻게 장착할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이제 Largo XXL을 어떻게 장착할 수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반 모델과 동일한 방식으로 진행합니다. 30mm와 35mm, 즉 우리는 다음에서 피어싱합니다. 이쪽에서 그리고 우리는 갈고리를 풀어줄 수 있어요. 등이나 배를 통해서 뺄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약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더 긴 훅을 문제가 없습니다. 여기서도 장착할 수 있습니다. 꼬리 쪽에서 단 하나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보세요. 이건 정말 큰 미끼입니다. 그것은 정말 큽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여기서는 45mm보다 작은 헤드를 사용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저는 여기 이런 폭탄을 가지고 있습니다.
200mm 조금 짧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런 훅으로는 잡지 않을 것입니다. 이런 미끼로 낚시를 하고 싶다면 세요. 사실 trout 낚시터에서는 문제없이 잘 작동할 것입니다. 이 물고기들은 어차피 이 재료를 계속해서 먹어치우고 훅까지 도달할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 제가 clenny와 송어를 낚는다면 여기 어딘가에 사용할 것입니다. 훅을 대략 절반 길이까지 서로 발레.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가장 작은 헤드는 45mm 텅스텐, 보통 5.5mm가 권장됩니다. 이 벌레를 효과적으로 가라앉히기 위해서입니다. 왜냐하면 trout 시리즈의 미끼는 부유성 재료로 만들어졌다는 것을 상기시킵니다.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은 Largo 30과 Largo XXL의 빠른 비교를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볼 수 있듯이 측정합니다. 정확히 5cm의 꼬리가 더해집니다. 이 자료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이 즐기셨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취향에 맞기를 바랍니다. 아르고 압수체를 위해 이는 매우 독특한 방식으로 낚시를 할 수 있게 해주며 특히 먼 거리에서 효과적입니다. 우리의 미끼에 대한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하다면 모든 것을 www.libralures.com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의 Facebook, Instagram, TikTok도 방문해 보세요. 우리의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또한 X 계정도 방문해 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잘 지내세요. 안녕!